안녕하세요. 세상 속의 제자도 이상준입니다. 채널을 시작하면서 몇 분들이 하나님의 나라와 관련된 책들을 소개해달라는 요청들이 있었는데 이렇게 저렇게 바쁘다는 핑계로 그동안 잊어버리고 있다가 갑자기 생각이 나서 오늘 카메라 앞에 앉게 되었습니다. 저의 짧은 신앙과 신학의 여정 속에서 충격을 주기도 하고 도움이 되기도 했던 책들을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서 잘 모르고 신학을 전공하지도 않았지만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서 알고 싶으신 분들을 위해서 가볍게 그러나 진지하게 두 권의 책을 추천합니다. 저자는 하나님 나라 복음 DNA 네트워크 대표이신 김형국 목사님이신데요. 첫 번째 책은 하나님 나라의 도전이고 두 번째 책은 청년아 때가 찼다입니다. 두 권 모두 신학적인 전문서적이 아니라 일반 신앙인들을 위해서 저술된 책이기 때문에 복잡하거나 어려운 내용은 없습니다. 누구든지 쉽게 읽으실 수 있습니다. 앞에서 잠깐 언급했듯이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서 잘 모르신다면 먼저 하나님 나라의 도전이라는 책을 읽어보시기를 추천합니다. 이 책은 기독교 핵심이라고 할 수 있는 예수님의 중심 사상인 하나님의 나라를 가지고 성경의 핵심 메시지를 8가지로 정리해 놓은 책입니다. 초신자나 새신자에게도 도움이 될 것이고 신앙생활을 오래 했지만 하나님 나라의 복음으로 살아간다는 것이 무엇인지 잘 모르신다면 이 책을 통해서 그것을 정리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 다음은 청년아 때가 찼다라는 책인데 제목 그대로 청년들을 대상으로 마가복음 1장 15절에 나와 있는 하나님의 나라의 복음을 6번 나누어서 설교한 것을 책으로 엮은 것입니다. 제목만 보고 청년만 읽어야 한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안 계시겠죠. 특히 이 책은 설교를 책으로 출판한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아주 쉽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나라와 관련해서 우리의 삶과 신앙에 대해서 정리해보고 싶으신 분들에게는 아주 유익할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그 다음은 신학을 전공하신 사역자들이나 목회자들 혹은 일반 성도들 중에서도 하나님의 나라를 진지하게 깊이 있게 공부해보고 싶고 체계적으로 정리해보고 싶은 분들을 위한 추천 도서입니다. 이것저것 다 생략하고 제일 먼저 추천하는 책은 바로 리처드 미들턴의 책 새하늘과 새 땅입니다. 사실 시중에 하나님의 나라와 관련해서 출판된 책들은 엄청 많습니다. 지금 제 서재에도 많이 꽂혀 있고요. 그러나 이 많은 책들 중에서 엄선하고 엄선해서 제일 첫 번째로 추천하라고 한다면 저는 조금도 망설이거나 고민하지 않고 바로 이 책을 추천할 것입니다. 특히 이 책의 부제를 보면 변혁적이고 총체적인 종말론 되찾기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엄밀하게 말한다면 이 책은 하나님의 나라를 다룬 것이 아니라 성경적인 종말론을 다룬 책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미들턴의 책 새 하늘과 새 땅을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추천 도서로 여러분에게 소개하는 것은 하나님의 나라가 성경 전체의 핵심 주제이면서 동시에 종말론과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어떻게 보면 이 부분은 한국교회에게 있어서 여전히 뜨거운 감자입니다. 우리가 천국이라고 하면 죽어서 가는 좋은 곳 혹은 하늘 너머 어딘가에 있는 하늘나라만을 생각합니다. 하지만 성경은 이 땅을 창조하는 이야기로 시작하고 요한계시록을 보면 죄로 인해서 망가지고 깨어진 이 땅을 온전히 새롭게 회복하시는 이야기로 마무리가 됩니다. 성경은 그것을 새하늘과 새 땅이라고 부르죠. 그러니까 이런 성경의 큰 그림을 이해하고 거기에 하나님의 나라를 함께 살펴봐야 예수님이 이 땅에 가지고 오신 하나님의 나라가 무엇인지 제대로 이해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저는 내세적인 구원론과 종말론에 함몰되어 있는 한국교회 목회자들이 진지하게 이 책을 읽고 연구해 보시기를 강력하게 추천드립니다. 두 번째는 이 책인데요. 톰 라이트의 마침내 드러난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영어 제목은 Surprised by Hope입니다. 그러니까 이 책도 사실 종말론을 다룬 책이라고 할 수 있죠. 다시 말씀드리지만 하나님의 나라는 종말론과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더 나아가 종말론뿐만 아니라 구원론, 성령론, 교회론 등과도 연결되어 있죠. 저는 이렇게 설명하는 것을 좋아하는데 하나님의 나라가 가장 중요한 줄기이고 메인 줄기이고 거기에 구원론도 연결되어 있고 교회론도 연결되어 있고 종말론도 연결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그만큼 하나님의 나라가 성경의 중심 사상이자 핵심 주제입니다. 그런 면에서 톰 라이트의 책은 신약 성경에 나온 하나님의 나라와 죽음, 종말, 부활, 구원과 심판, 천국과 지옥, 그리고 구체적인 사명에 대해서 큰 그림으로 정리해주고 있습니다. 안타까운 것은 여전히 많은 목회자들이 톰 라이트를 꺼려하고 있는데 이 부분은 기회가 되면 한번 여러분과 나눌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아무튼 이 책도 정독해 보시길 강력하게 추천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채영삼 교수님의 책 새 언약 성취와 하나님 나라 관점에서 본 신약 성경의 이해입니다. 제가 이 책을 추천하는 이유는 저자가 한국 사람이라는 것과 제목에도 나와 있는 것처럼 새 언약과 하나님의 나라라는 두 개의 주제로 신약 성경 전체를 정리해주는 책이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눈치를 채신 분들이 계실 것 같은데 오늘 여러분에게 추천하는 책들은 모두 성경에 대한 큰 그림을 그려준다는 것입니다. 저는 이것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성경 전체의 흐름과 내용, 그러니까 성경 66권이 말씀하고 있는 흐름 안에서 살펴보아야 제대로 이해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 면에서 이 책은 복음서부터 시작해서 바울서신, 공동서신, 그리고 요한계시록까지 흐름을 정리해 준다는 것입니다. 이 책을 통해서 신약 성경의 맥을 잘 잡으시고 정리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그 외에 여러분들에게 소개하고 싶은 책들이 몇 권 더 있습니다. 그냥 간단하게 소개할게요. 대표적으로 조지 레드의 책들이 있는데 절판된 책들도 있지만 여전히 구매가 가능한 책들도 있습니다. 사실 신약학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말할 때 가장 대표적인 학자로 바로 조지 레드를 언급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미와 아직이라는 하나님 나라의 현재성과 미래성에 대해서 조지 레드가 가장 잘 정리해 놓았기 때문이죠. 그러므로 여러분이 이 조지 레드의 책을 한번 읽어보시기를 추천합니다. 끝으로 이렇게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서 공부하다 보면 관련된 주제들이 툭툭 튀어나옵니다. 마치 고구마 캐는 것과 비슷하죠. 예를 들어 하늘에 대한 주제라든가 죽음과 내세에 대한 문제, 여기 있습니다. 죽음과 내세에 대한 문제, 새하늘과 새 땅 혹은 새 창조에 대한 주제들, 그리고 성전 신학에 대한 내용들이 있습니다. 이 부분은 나중에 더 깊이 있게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 오늘 추천 도서는 아래 더 보기란에 자세히 남겨놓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